네, 안녕하십니까. 달리는 돈까스입니다. 네, 드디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백칠 명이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일하는 우리, 우리, 우리 학교, 네, 사랑스러운, 네, 오 학년, 육 학년, 삼 학년, 네, 학생, 학생들이 구독을 해주셨기 때문에 백칠 명을 달성을 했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, 네, 유익한 컨텐츠를 촬영을 해서, 어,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달리는 돈까스가 될, 될 것을 다짐을 드리면서, 네, 추웠다 더웠다 하는 날씨로 감기에, 감기에, 예, 걸리신 분들이 많고, 독감의 또 위험성, 폐렴의 중후발, 네, 폐렴의 위험성이 높은 시기만큼 잘 먹고 잘 드시고 잘 주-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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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무시고 잘 쉬시기를 바라면서 이상 진만 주서동 학교에서 달리는 농구 돈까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